사도행전 16장 27절부터 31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의 날 수요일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2차 전도여행 중에 빌립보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한 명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 여종에게서 귀신을 내어 쫓아줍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여종의 주인이 들고 일어난 것입니다. 이 여종의 주인은 이 귀신 들린 여종을 통해서 점을 쳐주고 돈을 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귀신을 내쫓아주니까 더 이상 점을 칠 수 없고 자신의 수입이 끊기자 이 주인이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서 관리들에게 끌어갔고, 이 주인은 바울과 실라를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습을 전한다라는 핑계로 고발하기에 이릅니다. 결국 이 일로 바울과 실라는 옥에 갇히게 되고 발은 착고로 단단하게 채워졌습니다. 그리고는 간수들로 하여금 밤새도록 바울과 실라를 지키도록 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어지는 일이 오늘 본문 우리가 읽은 27절부터의 내용입니다. 그렇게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혔는데 한밤중에 옥문이 열렸습니다.
자다가 깬 간수는 옥문이 열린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는 이 간수가 한 행동은 칼을 빼들어서 자살하려고 했습니다. 간수가 여기서 자살하려고 했던 것은 옥문이 열렸으면 당연히 그 안에 있던 죄수들은 도망갔을 것이고, 어차피 죄수들이 도망갔으면 자신은 그 죄수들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그 죄로 인하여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생각했고, 그렇게 해서 죽임을 당하느니 차라리 그냥 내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게 낫겠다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칼을 빼서 자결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바울과 실라가 소리를 지르면서 자결하려는 간수를 말립니다. 우리가 도망치지 않았고 여기 있으니까 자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도망가지 않았다. 여기 있다. 소리쳐서 알렸습니다. 간수는 깜짝 놀라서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바울과 실라는 그 안에 그대로 있었습니다. 아마도 이 간수는 지금까지 간수로 살아오면서 옥문이 열렸는데 도망가지 않고 그 안에 남아있는 죄수는 처음 봤을 것입니다. 사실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저절로 감옥문이 열렸는데 그 안에 갇힌 사람이 도망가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다? 사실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일 것이고, 사실 이 간수도 이런 광경을 처음 봤습니다. 세상에 옥문이 열렸는데 도망가지 않았다니. 그럼 바울과 실라는 왜 도망가지 않았을까? 바울과 실라는 도망칠 이유가 없었습니다. 자신들은 당당하고 떳떳했습니다.
잘못한 게 없으니 도망칠 이유도 없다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바울과 실라의 이러한 행동은 결과적으로 간수를 비롯하여 그들의 가정을 구원하게 되는 놀라운 구원의 열매를 맺게 되어집니다. 바울과 실라는 이 간수 앞에서 복음의 삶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옥에 갇혔지만 두려워할 것도 없었고 당당하고 떳떳했습니다. 옥문이 열렸지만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바울과 실라가 도망쳤다면 어떻게 보면 그것은 스스로 자신들의 죄를 인정하는 것밖에 되어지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바울은 복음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고 떳떳했습니다. 우리들의 삶이 이렇게 복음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당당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복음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늘 당당하고 떳떳하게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복음 앞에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편안한 쉼을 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 인도하시고 우리가 하루하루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고 떳떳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